네, 안녕하세요. 파이 프로젝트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새롭고 신선한 파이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의 굉장히 좀 아쉽고 섭섭한 댓글이 달렸는데, 자, 이에 대한 파이 프로젝트, 자, 저희 파이 프로젝트의 사견을 좀 공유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우리 소중한 타일러 구독자님의 의견, 파이코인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셨는데, 자, 우선 영상 감사합니다. 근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듯합니다. 연준 금리는 2019년 시작할 때부터 연간지어 방송을 해왔다. 자, 파이 채굴자 1억 명은 완전 거짓이고요. 3,500만 명 채굴자가 있다면 솔직히 초창기 채굴자들이 많이 떠나고 없다. 저도 초창기 채굴자로서 자, 패럴팀 거의 다 포기 또는 삭제했지만 오기로 그냥 채굴 중이지만 희망은 없어 보이는 게 사실이다. 자, 1년, 2년, 3년 지나다 보면 느끼게 될 거다. 그리고 실채굴자 3,500만 명 아닙니다. 거의 삭제, 포기한 분들이 훨씬 더 많다. 채굴을 하시더라도 그냥 재미로 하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3,500만 명의 채굴자가 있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 채굴하는 사람이 훨씬 더 적다. 자, 이 말은 사실 팩트가 맞죠. 자, 그래서 이 화면은 파이코인 유튜버들이 자, 언급을 안 하는 아마 on-chain 지표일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파이코인의 뭐 이제 개수를 보면 자, 1개에서 10개를 들고 있는 지갑이 130만 개죠. 그리고 10개에서 100개, 25만 명. 자, 그리고 이제 실제로 저희가 자, 지금도 채굴하고 있다라고 좀 파악을 할 수 있는 인원이 그래도 한 100개에서 1000개 정도 지금 지갑 주소에 들고 있는, 자, 여기서부터 카운팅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뭐 전체 중에 실제로 지금 채굴하는 사람은 얼마 안 된다. 자, 타일러님의 댓글이 팩트는 맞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댓글은 다음 댓글이죠. 그래서 보시면 비트 이더 생각하세요. 저는 옆에서 그 당시에 채굴하는 거 보고도 디아블로라는 게임을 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허무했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 지금 이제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뭐 파천지니 scam이니 맞는 말이다. 그렇지만 인생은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가 온다 라고 말하고 싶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저는 자, 이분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하게 이해가 갑니다. 자, 정확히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게 2009년 1월 3일입니다. 자, 이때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최초로 비트코인이 채굴이 됐고, 자, 이때 채굴되는 양이 지금의 파이코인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블록당 50비트코인을 채굴을 할 수가 있었는데, 자, 비트코인이 블록이 10분마다 생성되는 점을 감안하면 매일 7200 비트코인이 쏟아졌다. 자, 그리고 이때는 해시 레이트가 낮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 채굴 경쟁도 심하지가 않았죠. 그래서 일반적인 컴퓨터로도 채굴에 참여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얘기인데, 자, 여기서 수익이라는 얘기는 좀 다른 얘기죠. 왜냐면 가격이 형성이 안 돼 있습니다. 2009년에는. 그래서 최초로 이 거래소에 상장된 게 2012년도인데, 자, 이때 가격이 10달러였다. 근데 지금 파이코인 보면 국내에서 한 800원에서 1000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죠. 자, 이때 비트코인 샀던 사람들 과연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자, 라스줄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라스줄로. 자, 이 사람이 2010년에 채굴했던 비트코인 무려 10,000개로 피자 두 판을 사 먹은 사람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10,000개는 현재 가치로 140억 원입니다. 근데 피자 두 판은 2010년 당시에 뭐 한 판당 12,000원 했으니까 거의 한 2만원이죠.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내용이, 자, 파이코인은 이 비트코인이랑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비트코인이 정확히 2011년도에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파이코인은 거래소 상장도 안 됐기 때문에 아마 2009년 그리고 2011년 사이에 채굴만 되던 시절이 지금의 파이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솔직하게 말해서 자, 니콜라스가 만약에 파이코인을 상업화를 해서 뭐 다른 코인 재단 CEO처럼 돈을 벌려고 하면 어떻게든 거래소에 상장시키려고 지금도 안간힘을 쓰고 있겠죠. 그런데 지금 오히려 상황이 역전이 돼서 자, 이 거래소에서는 파이코인을 상장시키고 싶어 하는데, 자, 오히려 파이 네트워크, 파이코인은 폐쇄형 mainnet을 아직까지 고려를 하고 있죠. 그런데 분명한 건 언젠가 오픈 mainnet으로 간다는 건 채굴자들 모두가 당연히 알고 있는 사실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이 단계이기 때문에 파이코인 채굴자분들 당연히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지루함을 잘 인내를 하면 이런 구간이 분명히 온다 라는 거고, 그 근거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입니다. 현재 파이코인 한 개당 가격이 한 40달러 부근이죠. 자, 그런데 파이코인 4.5개, 자, 원화 기준으로 24만원어치의 파이코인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 방법으로 파이코인 4.5개를 무료로 받아서 현재 당연히 파이코인 장기적으로 홀딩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희 파이 프로젝트 유튜버는 파이코인 채굴자들을 위한 단톡방을 개설을 했으며, 자, 이 단톡방은 우리 파이 홀더분들의 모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가상화폐가 1년 넘게 하락하면서 가상화폐로 손실 보신 분들 분명히 많으실 텐데 무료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도 자, 국내 최상위 트레이더가 무료로 실시간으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돈 내는 절대 리딩방 아니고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여러 비트코인 정보 그리고 가상화폐 관련 호재들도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로 숫자 2번 남기면 단톡방 빠르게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되니까 뭐 밑져야 손해볼 건 없으시죠. 그래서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받으시면서 자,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같이 성장하실 분들, 자, 상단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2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는 영문인데 임의로 일단 한글로 번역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자, 한글로 봤을 때 좀 단어가 좀 맞지 않거나 뉘앙스가 좀 다른 부분은 제가 영어로 직접 번역을 했던 내용을 여러분들께 조금 바꿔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clears throat> 자, 지금 파이데이가 3월 14일 약 5일 정도를 앞두고 있는데 뭐 관련해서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KYC죠. 자, 그래서 기사 내용을 보시면 자, 대규모 KYC 도입부터 뭐 파이 해커톤의 막바지까지 현재 파이 네트워크의 진화에는 긍정적인 측면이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탈중앙 금융공간 그리고 다가오는 이 파이데이 기념행사에서 축하해야 될 이유가 충분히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자, 지금 10초짜리 동영상을 이 pioneer들로부터 제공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 파이의 날에 굉장히 매력적인 동영상을 공개를 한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자, 파이코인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뭔가 좀 좋은 아이디어들을 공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채택된 걸 아마 파이 네트워크에서 공개를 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 아마 KYC 관련된 영상이 가장 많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트위터 댓글에서도 KYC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는 파이 네트워크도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분명히. 자, 그리고 지금 파이 네트워크에서 밝힌 내용을 보면, 자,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대규모 KYC 채택 그리고 생태계 개발이 달성이 되면 자, open mainnet이 가동될 것이다 라고 밝혔다. 자, 이게 중요하죠. 자, 그리고 지금도 KYC 채택은 그래도 지속적으로 계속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니콜라스가 파이코인을 만든 이유가 만약 돈이라면 자, mainnet이 진작에 오픈을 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완벽한 생태계, 그리고 아마 대규모 KYC 채택과 뭐 DeFi를 포함한 현재 우리가 기대하는 여러 생태계가 완성이 되면, 그때 시점으로 만약에 지금 저희가 미래로 이동을 한다라고 하면 이미 채굴자들은 1억 명을 돌파를 했고, 자, 그리고 이렇게 채굴자들이 1억 명이 넘으면 자, 채굴 수량이 급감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말은 즉슨 지금 파이코인 채굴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 초창기 채굴자들처럼 자, 파이코인을 많이 채굴할 수 있는 시기는 얼마 안 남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또 한 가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게 아마 mainnet 오픈이죠. 자, 이것도 지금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에 댓글이 좀 많이 달리는 내용인데, 자, 아마 이번 파이데이에서 mainnet 오픈에 대해서는 아마 언급이 없을 거다라는 의견이 많은데, 자, 이는 저도 동의하죠. 자, 개인적으로 저는 mainnet 오픈은 최대한 늦게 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지금 mainnet이 오픈이 돼서 뭐 무료로 핸드폰으로 채굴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자, 채굴자들 1억 명 금방 달성을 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많은 채굴이 되는 코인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도지코인, 그리고 파이코인, 자, 그리고 비트코인, 자, 세 코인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초기에 ICO 투자를 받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자, 이렇기 때문에 자, 이 세 가지 코인은 증권이 아니라 100% 가상화폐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렇기 때문에 파이코인은 나중에 자, 오픈 mainnet과 동시에 엄청난 커뮤니티는 자, CBDC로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파이코인 사실 긍정적인 측면이 훨씬 많고, 지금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있는 뭐 KYC, migration, 자, 오픈 mainnet, 자, 이런 것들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해결이 된다라고 보고 있고, 저희는 그냥 믿고 채굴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자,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